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최기자입니다. 새해부터 일본이 북한의 연이은 이스칸데르 시험 발사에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 요격 기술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신형 탄도미사일 기술은 러시아의 탄도미사일 기반 무기입니다. 한국 육군의 불곰 사업을 통해 러시아 무기 특성을 낱낱이 파악하고 있어 2000년대 초반에 이미 북한의 신형 미사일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소식입니다. 구독 하나당 100원이 모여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북한이 러시아 탄도미사일인 이스칸데르를 5번에 걸쳐 시험 발사했습니다. 러시아는 옛 소련 주력 단거리 탄도미사일인 스커드를 교체하기 위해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극초음속으로 하강하면서도 궤도를 수정, 상대의 요격용 미사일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올해 발사했던 미사일도 하강 단계에서 수평 저공 비행을 한 뒤 다시 급상승하는 변칙적인 비행 궤적을 그렸습니다. 이스칸데르 미사일은 극초음속으로 하강하면서도 궤도를 수정하고 요격용 미사일을 회피할 수 있어 요격하기에 까다롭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유성엽 21세기 군사연구소 전문연구위원은 이스칸데르 같은 미사일은 대기권의 밀도가 높아지는 고도 40에서 50km 경계에서 물수제비 뜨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문제라며 마지막으로 떨어지는 구간만 식별이 정확히 되면 요격할 수 있는데 그것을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상황의 심각성을 느낀 일본이 북한판 이스칸데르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기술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 29일 보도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은 육상자위대에 배치된 03식 중거리 지대공 유도탄을 미사일 요격용으로 개량하는 연구를 새해부터 시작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은 일본과 비교하면 다양한 요격 미사일을 갖추고 있어서 기존 기술로도 북한의 이스칸데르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2000년대 후반부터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체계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를 통해 다층 방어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이 과거 불곰 사업을 통해 옛 소련제 무기를 들여온 적이 있어서 러시아 무기 특성을 비교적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불곰 사업은 1991년 수교 대가로 차관 14억 7천만 달러를 소련에 제공했지만 소련의 붕괴와 소련의 뒤를 이은 러시아마저 경제난을 겪으며 현금 대신 현물로 갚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원자재, 헬기, 방산물자 등을 러시아로부터 받았습니다. 한국 육군은 1995년, 2002년 불곰 사업으로 두 차례 러시아로부터 무기들을 들여왔습니다. 이들은 처음엔 육군 기계화 학교에서 교육용으로 쓰였습니다. 이후에 실전 배치되었다가 한국군에게 철저하게 연구돼 이후 한국 무기 개발에 활용되었습니다. 불곰 사업 때 들여온 무기들은 한국 무기 개발과 양산으로 도태할 예정입니다. 성능은 만족하지만 유지비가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기반은 러시아에서 나온다는 점을 고려할 때 우리 군은 기술적으로 북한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고 또 어떻게 방어할지 생각하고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8월 군 설명 자료를 통해 북한이 발사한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 기술은 우리 군이 이미 2000년대 초반에 보유한 기술이라며 우리의 미사일 방어체계 능력으로 충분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제야 심각성을 느끼고 2020년이 돼서야 개발을 시작하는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2000년대 초반에 이미 기술을 보유한 것을 보면 한국군의 기술력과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구독하셨나요? 구독 하나당 100원이 모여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위 버튼을 눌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